음, 착해. 엄마. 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 음. 이생이 잘 올라가는데? 문 열어줘. 문 열어줘. 이생이 들어가. 어, 쉬한다. 어, 쉬한다. <laughs> 맛있지? 응.
이거 찌끄매. 음.
서빈이 잘 재운다.
길어.
이빨 안 닦은 지 오래됐나 보다.
왜 아기 처음 하니? 안녕하세요.
다음 서울 나와.
어, 나도 나도.
어, 어, 소리야.
어.
개 한 마리 더 질투.
진짜 하지 마.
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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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어, 그래 알겠다.
어, 귀엽다 엄마 이게 뭐야? 여자예요 얘는?
이거 뭐야?
엄마 이거 너무 귀여워. 얘는 얘는 얘는
귀여워. 아, 예뻐. 눈이 똘망똘망. 코 예쁘지?
음, 귀가 너무
검정색이야.
귀
귀여워.
양아 놀자.
젖혀지는 것 봐.
냄새만.
엄마 이제 이쪽으로 가. 안 먹어.
이생아, 어? 이.
아니, 아까 코에 묻혔는데.
응.
아니.
응. 이생이 먹어, 이제. 먹어. 음.
아이.
오, 다 먹었다, 한 번에.
서로야? 서로야? 서로?
서로 지금 관심 없대. 이생아, 이생아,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가자. 영아. 서로야.
살살.